Sorry next. Swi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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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wipe. Sorry but next.
볼하트 그릴 때 멤버들이 많이 놀렸어요.
예지 그때 이거 하트로 예지가 여기다 립으로 그렸었잖아요.
안 돼. 내려와. 내려와.
그리고 예지가 한참 요즘에 좀 귀여운 스타일 많이 입고 다니더라고요. 근데 저랑 이제 예지 보고 애들이 아니 나이 들면은 원래 어려 보이고 싶어서 귀여운 거 입는다고 이러면서 예지가 저번에 그걸 한 거 보고 예지를 엄청 놀렸어요, 애들이.
그 저가 이제 핑크색 셋업을 입고 연습을 갔는데 리아가 핑크색 바지를 입고 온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나머지 친구들은 아마 단색의 옷을 입고 왔던 것 같은데 저희끼리만 너무 화사하니까. 근데 그, 그거 입고 이제 나오다가 나이가 들면 귀여워지고 싶어진대 이러면서 그러다가 볼에 하트 그리는 거 얘기까지 나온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스물세 살 언니가 귀여워지고 싶나 보다 이러면서 언니들이 귀여워지고 싶나 보다 이러면서 볼에 하트까지 그리고 말이야 이렇게 돼가지고.
스물세 살 언니가 얼굴에 하트 그리고서 셀카 찍는다고.